9, 8, 7, 6, 5, 4, 3, 2.
잼러들 안녕하세요. 월요일도 어김없이 찾아온 대국민 라이브 퀴즈쇼 잼라이브, 저는 잼캐리입니다. 예, 저를 기다리신 분도 계실 테고 또 다른 분들을 기다리셨다가 제가 나와서 어머나 깜짝 놀라신 분들 계실 테고, 예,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요. 자, 월요병 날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날이 정말 추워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따뜻한 모자를 좀 써봤습니다. 예, 절대 머리를 안 감거나 머리를 만지기 귀찮아서 쓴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 깜찍하죠? 자, 늦은 시간에 밖에 다니면 위험하고 춥고 그렇습니다. 부모님들 걱정하시고, 그러니까 지금 이럴 때 딱 라이브, 잼라이브 집에서 이렇게 따뜻하게 이불 뒤집어 쓰고 하는 게 최고. 자, 지금 바로 그렇게 하고 계신 잼라이브 우리 잼러분들은 현명하신 분들이십니다. 잼캐리 오늘도 캐리? 아, 그럼요. 열심히 한번 캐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머프인가요? 키 190인데? <laughs> 나도 우승 좀님. 그래요. 아, 뭐 키 큰 스머프 있을 수 있지 뭐. 자, 월수토 잼뱅크, 화목 오리지널 잼, 일요일은 서바이벌 잼이라고 이정현님 해주셨는데 이분 최소 관계자다. 예, 제대로 정리해 주셨습니다. 오늘 문제당 50만 원의 상금이 걸려있는 잼뱅크 형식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월수토 잼뱅크래요. 예, 화목이 잼뱅크가 아니고 오리지널 잼. 예. 자, 탈락 없습니다. 하트 쓰실 필요 없고요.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7문제 준비해놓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 나가기 전에 모자가 골무 같네. 프리미어 에센님. 아, 무슨 소리예요. 그래도 나름 깜찍하게 썼구만. 자, 첫 번째 문제 <laughs> 나갑니다. 다음 중 진짜 병아리는 어느 쪽이에요? 왼쪽입니까? 오른쪽입니까? 아, 둘 다 참 귀여운 사진입니다. 그중에서 진짜 병아리를 골라주시면 되겠네요. 날도 춥고 하니까 예, 첫 번째 문제 아주 간단하게 내드려 봤습니다. 예, 머리에 별 달면 크리스마스 트리라고 마주님. 예, 천잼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여기다 딱 별 달면, 그렇죠? 크리스마스 트리 같죠? 그런 느낌도 살짝 제가 생각하면서 이 모자를 산 거예요. 실은 올 겨울에 자주 쓸 거예요, 여러분들. <laughs> 자, 첫 번째 문제에 대한 정답 이겁니다. 오른쪽이죠. 예, 아, 진짜 병아리도 귀엽습니다만 병아리 옷을 입고 있는 아기도 참 귀엽습니다. 예, 병아리 삐약 삐약. 자, 100% 정답률. 아, 물론 95분은 또 아기 사진을 고르신 분도 계시네요. 자, 두 번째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문제는요, 한국가스안전공사에서 제공해 주신 아주 소중한 문제입니다. 어느덧 성큼 다가온 겨울, 다들 월동 준비 잘하고 계신가요? 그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가스보일러 안전점검. 겨울은 가스 난방에 의한 중독사고가 많은 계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스 안전 점검을 통해서 가스 사고 예방을 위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문제 드립니다.
자, 다음 중 가스보일러 안전점검 요령이 아닌 것은 보일러 배기통 이탈 확인, 보일러 배기통 찌그러짐 확인, 보일러 고장 시 본인이 직접 수리. 야, 이거 예, 출제자의 의도가 바로 숨어져 있는 그런 문제 아니겠습니까? 예, 아닌 거 골라주세요. 아닌 거. 많은 분들이 정답을 향해 가고 계시네요. 그렇죠? 예, 정말 한겨울에 이거 보일러, 예, 가스 보일러 이거 없으면 정말 춥잖아요. 그죠? 예, 아주 시적절한 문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번 문제의 정답은 이겁니다. 보일러 고장 시 본인이 직접 수리가 아니죠. 예, 가스 보일러와 같은 가스 기기를 설치 그리고 수리할 때는요, 반드시 시공 자격을 보유하고 있는 전문가에게 조치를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맥가이버 안 됩니다. 맥가이버도 안 돼요. 가스보일러는 연 1회 이상 가스 공급자나 보일러 제조사로부터 안전점검을 받아야 하고요. 보일러 배기통이 빠져 있거나 찌그러져 있으면 배기가스가 새어나와서 중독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보일러 가동 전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 잼러들도 정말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나기 위해서는 가스보일러 안전점검 꼭 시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4만 천여 분께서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아우, 촌뜨기님이 이런 말씀 해주셨어요. 보일러 댁에 아버님 놔드려야 되겠어요. 아우, 그 아버님 정말 좋으시겠다. 보일러 댁 얼마나 따뜻하겠어요. 이거 바꾼 거잖아, 그죠? 어머님 댁에 보일러 놔드려야겠어요. 이거 유명한 광고죠. 예. 나홀로 집에 케빈! 야! 자, 10만원 주대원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잼캐리 옷이 짐캐빈 같다고 하셨습니다. 좀 있으면 이제 나오겠네. 그죠? 예. 나홀로 집에 1, 2, 3. 1, 2까지가 재밌어. 3부터 조금 빠졌죠? 알겠습니다. 빨리 문제 내라고? <laughs> 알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 나갑니다. 교보문고 조사 결과 지난 10년간 영화 개봉 후에 판매량이 가장 많이 오른 원작 소설은 그레이의 50가지 그림자, 메이즈 러너, 헝거게임, 위대한 개츠비. 과연 무엇일까요? 아, 영화 개봉이 된 후에 이 원작 소설이 많이 팔렸대요. 어떤 겁니까? 야, 모두가 원작 소설을 바탕으로 한 영화인데 그중에서 하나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뭐 이 영화 정말 하나 빼곤 다 봤네요. 하나 빼곤 다 봤습니다. 자, 정답은 이겁니다. 제가 유일하게 안 본 영화 <laughs> 메이즈 러너. 오늘의 힌트로도 나갔던 문제예요. 헐리우드 배우 이기홍의 대표작은 무엇이었을까? 예, 오늘의 힌트로 이미 나갔었는데요. 메이즈 러너가요, 영화 개봉 전, 후 수치를 비교했을 때 원작 소설 판매량이 가장 가파르게 상승한 소설이었다고 합니다. 메이즈 러너. 아, 요거는 정답률이 한 절반 약간 넘었네요. 26,000여 분께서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이번 크리스마스도 케빈과 함께 사랑의 박대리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그럼요. 언제 봐도 질리지 않는, 예, 그리고 언제 들어도 질리지 않는 노래도 있죠. 언제부터인지 그댈 멀게 느낀 건. 이 노래 모르십니까? 미스터2. 예. 띵띵띵띵.
딩. 이 노래도 거의 진짜 겨울 연금 같은 노래였는데 벚꽃 엔딩처럼 미스터2의 하얀 겨울도 듣고 싶네요. 자, 네 번째 문제 나갑니다. 자, 그래요. 네 번째 문제. <laughs> 아, 나 우리 작가님들을 볼 면목이 없네. 맨날 틀려 이런 거. 자, 네 번째 문제 나가기 전에, 자, 2011년 보이프렌드로 데뷔해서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정민 씨가, 정민 씨 다들 아시죠? 예, 싱어송라이터로 변신해서 최근 두 번째 싱글 앨범을 발매를 했습니다. 작사, 작곡, 거기에 편곡 능력까지 갖춘 능력자입니다. 음악적 재능이 정말 대단하신 분인데 이렇게 음악적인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는 정민 씨가 정민 2019 홀리데이 콘서트, 홀리데이 콘서트란 타이틀로 12월 28일에 콘서트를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 기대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관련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가수 정민의 2019 마지막 콘서트 제목은 무엇이었을까요? 정민 홀리데이 콘서트, 정민 전국 노래자랑, 정민 불후의 명곡, 정민 교육방송. 자, 12월 28일에 하는 그 콘서트 제목 맞춰주시면 됩니다. 정민 씨. 예, 아, 이렇게 참 매번 참 문제 나가기 전에 이거 설명해라 해라 그렇게 얘기를 해도 이렇게 다 흘러요. 참 미안해요 우리 제작진들. 자, <laughs> 정답 공개합니다. 정민 홀리데이 콘서트가 정답이었습니다. 예, 이번 문제 해설 제가 안 하고요. 정민 씨가 직접 나온다고 그래요. 정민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잼라이브 잼러 여러분, 정민입니다. 저는 최근 두 번째 싱글 앨범 Why 왜 그땐 몰랐을까를 발매한 데 이어서 연말 공연 준비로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정민 2019 홀리데이 콘서트란 타이틀로 오늘 12월 28일 오후 2시와 6시에 여러분들을 만나뵈려고 합니다. 콘서트는 1부와 2부 각각 다른 테마로 구성되어 있고요. 여러분들이 더욱 즐겁게 즐기실 수 있게 열심히 연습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따뜻하고 달달한 연말 선물 같은 콘서트를 준비 중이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오늘 잼라이브에 온 기념으로 노래 한 곡을 라이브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방송 후에 비하인드 영상으로 공개될 예정이니까요. 제 라이브 영상 많이 봐주시고 영상을 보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총 40분께 콘서트 티켓을 선물해드리겠습니다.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민 씨 잘 가세요. 어우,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야, 같은 남자와도 진짜 잘생기기도 하고 목소리도 좋고 노래까지 잘 부르니까 정말 최고 아닙니까, 정민 씨? 자, 이 정민 씨의 콘서트 티켓 예매가 11월 15일부터 시작을 했다고 그래요. 이미 시작한 거죠. 예매 서둘러 주시고요. 정민 씨가 잼러들을 위해서, 우리 잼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특별한 선물이 있습니다. 무려 콘서트 티켓 40장, 40장이나 준비를 해두셨다고 그래요. 잼러들 진짜 좋겠다. 방송 후에 공개되는 정민 씨의 라이브 영상도 감상해 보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시고 콘서트 티켓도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또 최근에 발매한 정민 씨의 싱글 2집 Why, 왜 그땐 몰랐을까?
이 노래 들으시면서 싱어송라이터 정민 씨의 달달한 매력에 푹 빠져보시는 건 또 어떨까요? 예. 마무리 잘 됐다. 잼캐리 오빠 정신 차리기. 예, 피포푸파님. 그러게요. 정신 똑바로 차려야죠. 예. 정민이다. 잘생겼네요. 배진수님 팬이신가 봐요. 예, 저도 오늘부터 팬 됐습니다. 잼캐리 아저씨 혼나러 간 퓨. 살짝 한 소리 듣고 왔어. 약간 작전 타임 시간이 있었다고. 예. 자, 정신 차리고 이제 다섯 번째 문제 나갑니다. 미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에 맞서서 시작된 인종차별 경험 공유 운동은 미투 운동, 허드투 운동, 화이트 운동, 블랙 운동 골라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아, 트럼프 대통령이 종종 등장해요. 우리 잼라이브 퀴즈에. 그죠? 그 정도로 뭐 저 시사상식에 많이 등장하세요. 예. 뭐 미국 대통령이니까 예, 대단한 분이죠. 예. 자, 정답 한번 확인해 볼까요? 모자도 한번 살려보고. 자, 정답 공개합니다. 정답은 허드투 운동이었습니다. 허드투 운동이요. 트럼프 대통령이 민주당 유색인종 의원 4명한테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 참 이분도 참 입 조심 좀 해야 되는데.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 라는 인종차별적 트윗을 하면서 불거졌는데 후폭풍이 거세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본인이 겪은 인종차별 경험을 공유하며 이른바 heard to, 나도 들었다 운동이에요. 이게 heard, hear의 이제 그 과거형 아시죠? heard 거기 이제 to, to 해가지고 나도 들었다 운동, <laughs> heard to 운동으로 확산이 됐다고 합니다. 야, 11,000여 분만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어렵죠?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예. 아유, 오늘 첫눈 왔어? 유레카 23님 오늘 첫눈 왔어? 못 봤는데? 본인만 보신 거예요? 이거 기상청에서 이거 공식적으로 첫눈을 이거 해줘야 돼요. 오, 첫눈이 어디 왔었지? 아직까지 문제 하나도 안 틀렸어요 하셨습니다. 어쨌든 대단합니다. 유레카 23님. 자, 천잼도 드릴게요. 예, 첫눈은 근데 못 봤는데. 이제 여섯 번째 문제 나갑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걸그룹은 김시스터즈, 저고리 시스터즈, 은방울자매, 바니걸스. 요거 헷갈릴 수 있습니다. 이거 헷갈릴 수 있어요. 예. 최초의 걸그룹. 예. 저는 가장 좋아했던 게 예전부터 말씀드렸죠. 핑클. 예. 이거 아닌데. <laughs> 오늘 춤추지 말아야지. 자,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자, 최초의 걸그룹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이고 이거 어떡하냐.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정답은 이거거든요. 저고리 시스터즈. 야, 20%의 정답률입니다. 많은 분들이 은방울 자매를 골라주셨어요. 43%. 아, 은방울 자매 골라주셨는데 정답은 저고리 시스터즈였습니다. 이난영, 박향림 등 당대 최고 여가수들이 모인 프로젝트 4인조 걸그룹이었습니다. 무려 1939년도에 결성이 됐다고 하네요. 은방울 자매는 이제 그 이후에 또 결성된 그룹이죠. 바니걸스도 그렇고요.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자, 몰라 내 때 아님 크크크 하셨습니다. 라떼 더블샷님 말이에요. 예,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라떼도 그랬어. <laughs> 라떼 더블샷님도 그랬어요. 라떼도 예, 저분들을 못 뵀죠. 예, 저는 핑클이었습니다. 자, 벌써 6문제까지 풀어봤네요. 이제 final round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차게 외쳐보죠. Final round! 자, 어느덧 마지막 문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문제. 정신 똑바로 차리고 다시 한번 모자 세우고. 귀엽지 않아요? 근데 진짜? 예. 자, 마지막 문제 나갑니다. 재산을 보유하고 세금을 내는 나무로 유명한 천연기념물 294호 석송령의 위치는 어디에 있을까요? 예천군, 창녕군, 화천군, 영동군. 몰라요, 저는. 예, 저도 이번 문제 내면서 처음 들어봅니다. 야, 대단합니다. 나무인데 세금을 내요. 정말 대단한 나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 국민으로서 해야 되는 그거 있잖아요. 의무. 예, 세금을 냅니다. 근데 나무가 세금도 내요. 정답은 예천군입니다. 보시죠. 저 나무입니다. 경상북도 예천군에 있는 석송령 소나무입니다. 세금을 내는 것뿐만 아니라 소유한 토지에서 나오는 수익으로 동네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주는 나무로도 유명하대요. 아낌없이 주는 나무네. 정말 훌륭한 나무입니다. 예. 어우, 모자가 산이네요. 서희창님 해주셨습니다. 그래요? 네. 아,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여전히 재밌어. 깡지님 고맙습니다. 이런 칭찬이 저를 더욱더 으쓱하게 만드네요. 아, 오늘 좀 으쓱하게 되네. 이분께도 천젠좀 우리 드리죠. 깡지님께. 예. 예천군 정답 맞춰주신 분이요. 15,000여 분이십니다. 또 잼뱅크니까 상금 나눠 가지셨네요. 마지막 퀴즈까지 모두 풀어봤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퀴즈를 푼 잼러분들 모두가 위너입니다. 오늘 위너 채팅창은 <laughs> 저만 볼게요. <laughs> 자, 화면을 통해서 오늘의 위너 공개해드리죠. 정신 차리자. 모자 써서 그런가? 아. 자, 오늘의 위너는요. 와, 48,465분이 오늘의 위너입니다. 귀염니 10만 원은 언니 거 일요일 1등 해보자 좀 나른한 오후의 금량이 김장철님 비롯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오늘의 위너가 되셨습니다. 그 외 모든 위너들 축하드리고요. 월요일 밤도 잼캐리와 함께해 주신 우리 의리의 잼러들 고맙습니다. 비록 추웠습니다만은 내일도 파이팅! 그리고 아까 쭉 보니까 정말 내일 뭐 첫눈 예보되어 있는 곳도 있다고 그러던데 모르겠습니다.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 오늘 의상이 그린 고블린 같아요. 지능바바님도 그러셨고 의상 때문에 정신이 없으신가 봐요. 그러게. 아, 모자 쓰니까 2m 덩치 큰 귀요미. 하긴 제가 2m에서 10cm 작거든요. 이렇게 생각하면 진짜 큰 키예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방송 끝나고 정민 씨의 라이브 영상 어플 내 피드에 공개가 됩니다. 댓글 남기는 거 잊지 마세요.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잼러들 안녕. <laughs>
Jam.